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동수 교수입니다. 이 시간에는 종합부동산세 절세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종합부동산세도요, 어, 이게 지금 노무현 정권 때 생긴 거지요. 이천오 년도에 어, 부동산 투기 억제를 강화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 이 법안인데요. 종합부동산세도 재산세처럼 과세 기준일이 유월 일일입니다. 유월 일일이기 때문에 오월 삼십일 이전에 양도했다면 종부세 안 냅니다. 그리고 유월 이일 이후에 양수했다면 종합부동산세를 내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종합부동산세는 국세지요. 국세로서 여러분들 주소지를 관할하는 세무서에서 매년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십오일까지 세금을 납부하도록 되어 있죠. 만약에 십이월 십오일까지 안 내게 되면 하루만 지나도 삼 퍼센트의 가산금이 붙고요. 납부 기한일로부터 일 개월이 경과되더라도 매년 매월 일 점 이 퍼센트씩 육십 개월 동안 중가산금이 부과가 됩니다. 그러면 이 종합부동산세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주택분 종합부동산세가 있고요. 토지분 종합부동산세가 있는데요. 혹시 여러분들 이 강의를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종합부동산세를 내고 있는 분들도 없지 않아 있을 겁니다. 이 주택분 종합부동산세는요, 주택의 공시가격이 육억 원 초과입니다. 육억 원 초과. 부동산 가격 공시 및 감정평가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공시가격이 육억 원을 초과하는 사람은 종부세, 주택분 종합부동산세를 내게 되는데요. 이때 이 육억이라고 하는 것은 전국에 있는 주택가격을 모두 합치는 겁니다. 전국에 있는 거, 시군구가 아닙니다. 전국, 대한민국에 있는 부동산 주택가격을 다 합쳐서 공시가격이 육억 원을 초과하게 되면 종부세 내고요. 만약에 일 세대 일 주택을 가지고 있다. 만약에 강남 지역에는 아무래도 공동주택 가격이 좀 비싼데 일 세대 일 주택자는 공시가격이 구억 원을 초과하는 사람은 일 세대 일 주택이라 하더라도 종부세를 내게 되는데, 일 세대 일 주택은 혜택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세금 부담이 크질 않습니다. 그러나 하여튼 전국에 있는 주택을 다주택자들이 공시가격이 육억 원이 넘어가면 세금을 내니까 육억 원이 넘어가지 않는 한도 내에서 주택을 가지고 있으면 종합부동산세를 과세하지 않겠죠. 육억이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토지분 종합부동산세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종합합산 대상 토지가 있어요. 종합합산 과세 대상 토지가 있고요. 그리고 별도 합산 과세 대상 토지가 있는데, 이 종합합산 대상 토지는 전국에 있는 토지 가격을 합쳐서 오억 원 초과입니다. 오억 원 초과. 그리고 별도 합산 대상 토지는 팔십억 원 초과가 되면 세금을 내는데요. 이 종합합산 대상 토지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것들입니다. 전국에 있는 토지 중에서 나대지. 나대지라는 건 토지 위에 건축물이 없는 토지를 나대지라고 하고요. 토지 위에 건물이 있는 땅을 건부지라고 하는데, 이 종합합산 대상 토지는 나대지라든가 또 뭐 기준면적 초과 토지가 있습니다. 목장용지 중에서 기준면적 초과, 공장용지 중에서 기준면적 초과, 일반 영업용 건축물 중에서 기준면적 초과라는 토지가 있는데, 그러니까 여러분이 나대지를 가지고 있다, 잡종지를 가지고 있다면 이 오억 원이 초과되면 세금 냅니다. 그러니까 개별 공시지가가 오억 원 미만이면 종합부동산세를 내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공시가격을 잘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되겠고요. 별도 합산 대상 토지는 팔십억 초과입니다. 별도 합산 대상 토지는 어떤 거냐? 전국에 있는 토지 중에서 영업용 건축물, 상가 건물의 부속 토지, 오피스텔 이런 것들, 그러니까 영업용 건축물의 부속 토지가 전국에 있는 땅을 합쳐서 팔십억을 초과하면 종합부동산세를 내는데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전국에 있는 영업용 건축물 부속토지 공시가격이 칠십억이라면 안 내겠죠. 그러니까 팔십억 미만을 소유하거나 종합합산 대상 토지는 오억 원 미만을 소유하고 주택의 공시가격이 육억 원 미만이라면 해마다 종부세를 내지 않게 되는 겁니다. 종합부동산세는 매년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십오일까지 납부하게 되는데 금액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육억 원, 종합합산 대상 토지는 오억, 별도 합산 대상 토지는 팔십억 미만을 가져야만이 종부세를 안 내는 겁니다. 그러나 음, 여러분들이 결과적으로 어, 종합부동산세는 매년 십이월 일일부터 십오일까지 납부를 하게 되는데요. 어, 십이월 십오일까지 납부하지 않으면 항상 삼 퍼센트의 가산금이 붙는다는 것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납부 기한일로부터 일 개월이 경과될 때마다 매년, 매월 일 점 이 퍼센트씩 중가산금도 있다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종합부동산세도 재산세와 마찬가지로 과세 기준일 유월 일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오월 여러분들이 혹시 이런, 그러나 여러분, 토지 중에서 이런 건 안 냅니다. 분리과세 대상 토지라는 게 있어요. 전답, 과수원, 목장용지, 임야 이런 것들은 분리과세 대상 토지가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종합부동산세를 과세하지 않는다는 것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